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우리 친구들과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박수를 치면서 박수를 치면서 구원받은 사람은 아멘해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아멘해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생활로서 증거해. 구원받은 사람은 아멘해 아멘. 그래요. 내가 구원받은 친구로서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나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생각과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을 많이 보여주었나요? 그래요. 정말 훌륭한 친구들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다시 한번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인사해 안녕하세요. 구원받은 사람은 인사해 안녕하세요. 구원받은 사람은 생활로서 증거해. 구원받은 사람은 인사해 안녕하세요. 와, 배꼽 인사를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에요. 나 어른들에게도 인사해요 하는 친구 고개 끄덕끄덕. 정말 훌륭해요. 나요 친구들에게도 안녕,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아니 저 애는 어떻게 저렇게 인사를 잘하나, 아하 교회 다니는 친구구나, 역시 달라, 이렇게 말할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사랑해 사랑해. 구원받은 사람은 사랑해 사랑해. 구원받은 사람은 생활로서 증거해. 구원받은 사람은 사랑해 사랑해. <laughs> 그래요. 친구도 사랑하고 가족도 사랑하고 친척도 사랑하고 동네 사람들도 사랑하고 내가 너무너무 사랑해요. 최고의 사랑의 표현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우와, 진짜 잘했어요. 그런 친구들은 구원받은 사람은 악기에 피아노, 피아노, 오 잘했어. 바이올린, 바이올린. 아, 또 다 뭐 해볼까? 드럼 쳐보자. 조조조조조조조 카 조조조조조 카. 구원받은 사람은 생활로서 증거해. 구원받은 사람은 악기에 피아노, 피아노, 바이올린, 바이올린, 드럼, 두두두두두두 카, 두두두두 카. 진짜 잘했어요. 구원받은 사람은 윙크해 윙크.
구원받은 사람은 윙크해. 윙크. 나 너 약점은 안 볼 거야. 너의 장점만 볼 거야. 너의 좋은 점만 볼 거야. 이게 윙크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생활로서 증거해. 구원받은 사람은 윙크해. 윙크! 윙크! <laughs> 진짜 잘했어요. 이렇게 잘한 친구들만 배꼽손하고 좋으신 하나님 드릴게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쁘게 예배드리려고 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셈법에 대해서 목사님하고 계속 계속 공부했던 거 기억하나요? 빼기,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빼기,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빼기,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맞았어요. 자, 퀴즈를 내겠어요. 뭘 빼라고 말했지요? 그래요. 죄, 죄, 죄를 뺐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도 죄 빼고 있나요? 오, 정말 잘하고 있어요. 더하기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님이 하실 일을 믿는 믿음을 더하라 라고 말했어요. 자, 오늘은 곱하기, 곱하기. 무엇을 곱할까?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을 곱하는 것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게 무슨 이야기지? 오늘 귀를 쫑긋하고 들어본다면 무슨 이야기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귀를 쫑긋하고 들을 준비가 됐나요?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너를 항상 도와줄 거야. 기도해. 그러면 내가 함께 할 거야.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은 곱하기. 야, 현수야, 너 또 교회 갔다 왔지? 아니에요. 아빠, 나 교회 간 거 아니에요. 야, 저 친구랑 놀다가 왔어요. 야, 너 한 번만 더 교회 가봐봐. 나한테 혼날 줄 알아? 교회는 다니는 게 아니야. 무슨 애가 교회를 다녀?
현수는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빠가 교회를 못 다니게 해요. 저 교회 다니고 싶어요. 이렇게 두려울 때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의 능력을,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필요한 대로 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이 능력을 구하지 못해서 실패한 사람의 이야기를 오늘 해줄 거예요. 이 사람은 바로 베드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야고보, 다데오, 시몬, 가룟 유다, 12명의 제자 중에 자기가 제일 먼저 제일 높은 제자라고 뽐내던 제자였어요. 베드로는 너희가 다 나를 부인한다고 말했을 때 예수님, 저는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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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버 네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을 거예요. 모두가 다 떠나가도 저는 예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너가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거야. 그랬을 때도 베드로는 절대로 아니라고, 절대로 아니라고, 그럴 수가 없다라고 막 자신 있게 뽐내면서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붙잡혀 갔을 때 베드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살 숨어서 보는데 추워서 불을 쬐고 있을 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아! 아저씨, 예수님 옆에 있던 사람 맞네. 맞아. 그렇게 얘기했을 때 베드로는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두 번, 세 번째는요 막 저주를 하면서 나는 절대로 아니라고 그렇게 우기면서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그때 저쪽에서 꼭기요 소리가 났을 때 예수님이 딱 나오시는데, 예수님이 신문을 받고 딱 나오시는데 베드로와 눈이 딱 마주쳤을 때 베드로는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서 울면서 너무너무 창피해서 막 엎드려져 울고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들은요 막 뽐내는 걸 진짜 좋아해요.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성경에 뽐내는 것은 교만하다라고 말했는데, 야, 나 이런 거 있냐? 이거 나 인형인데 나 이거 외국에서 샀다? 입을 다물었지? 열면은 입이 쫙 벌어져. 웃기지? 재밌지? 나 이런 거 없지? 나는 있다? 난 또 이런 것도 있다? 야구르지 마.
소리도 나, 소리도. 와, 이거 내가 만드는 건데 진짜 예쁘지? 메롱. 이렇게 뽐내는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는요, 다른 친구가 뭐라고 하는데 잘 듣지를 않는 친구도 있어요. 어떤 친구는요, 막, 야, 니네는 공부도 못하지? 나는 진짜 머리가 박사님이야. 똑똑해. 아유, 무식한 것들. 이렇게 다른 친구들을 비웃기도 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친구는요, 아, 미워. 쟤 진짜 미워, 미워, 미워. 남을 미워하는 친구도 있고요. 다른 친구는 <laughs> 너 그런 걸 그렇게 말하냐? 아이고 무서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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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다른 친구를 비웃는 친구도 있어요. 성경에서는 이 모든 것을 죄라고 얘기했던 거 우리 친구들 들었죠? 그래요. 죄를 지으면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게 되어 있어요. 값을 치러야 돼요. 그 값이 뭐냐면은 영원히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에 살게 되는 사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안 돼, 너가 벌 받으면 안 돼, 너가 벌 받아서 지옥 가는 것을 나는 원하지 않아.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죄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지옥에 가지 않아도 되는 딱 한 가지 방법. 몇 가지요? 그래요. 딱 한 가지 방법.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죽으시러 오신 거예요. 베드로는 너무너무 슬퍼서 풀이 푹 죽어서 창피해서 막 울고 있었어요. 자, 그러나 예수님은요, 죽고 끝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지난주에 목사님이 들려주셨죠? 그래요. 성경에 약속한 대로 이 성경 말씀은 절대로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겠네. 믿음이란 그저 말씀을 믿는 것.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겠네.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얼마만큼 사랑하셨는지 한번 보실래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리하고 욕하고 거짓말하고 뽐내면서 창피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사랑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장사 지내고 하루 이틀 3일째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다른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 몸에 향유를 발라드리기 위해서 무덤에 갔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그래요. 돌문이 열려져 있었던 거예요. 이 여자는 너무 깜짝 놀라서 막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이 없어졌어요. 예수님이 없어졌어요. 누가 훔쳐갔나? 아니, 그 여자는 예수님에게 향유를 발라드리기 위해서 갔는데 이미 성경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무덤이 열린 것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와 그 여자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셨어요. 이들만 사랑했을까요? 아니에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을 다 사랑했어요. 하나님 만드셨네. 하늘도 바다도 또 하나님 만드셨네. 철수도 정문이도 하나님 만드셨네. 동물도 식물도 하나님께서 다 만드시고 정말 좋다. 끝까지 사랑하면서 나를 책임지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베드로를 사랑하시고 제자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가르쳐 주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베드로가 나이가 많아서 좀 늦게 오고 요한이 더 빨리 뛰어왔을 때 돌문이 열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문 안에는 예수님이 입으셨던 그 수의가 그대로 있는데 예수님 몸만 쏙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수건은 잘 개켜져서 옆에 있는 거예요. 누가 훔쳐갔다면 이렇게 해놓고 훔쳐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막 훔쳐가 빨리 도망가기가 바빴을 거야. 근데 예수님이 살아나셨는데도 이 베드로와 요한은 그것을 보면서도 잘 몰랐던 거예요. 지난주에 얘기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서 유대인들이 잡아갈까봐 꼭꼭꼭꼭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을 때 예수님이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고 찾아나셨던 거 여러분 기억하나요? 그래요. 또 8일 후에 도마가 있는 자리에서 또 나타나셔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찔러보아라, 만져보아라. 너희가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더 큰 믿음이다 라고 얘기했던 거 지난주에 기억나죠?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살아나시고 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거예요. 제자들도 너무너무 감사했지만, 그런데요, 얼마 지나서 그게 금세 끝났나 봐요. 예수님이 또 눈에 보이지 않자 제자들은, 베드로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갈래. 원래 베드로가 물고기 잡는 사람이었거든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니까 다른 제자들도 나도 갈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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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가자. 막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한 8명 정도가 이렇게 물고기를 잡으러 가게 되었어요. 자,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자, 이들은요, 물고기 잡는 데는 우리가 전문가지. 내가 평생 이 물고기만 잡았잖아. 어느 쪽에 물고기가 많고 어느 쪽에 물고기가 없고, 낮에 많은지 밤에 많은지 물고기에 대해서 내가 쫙 꿰고 있잖아. 이런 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 줄 알아요? 밤새도록, 캄캄한 밤이 되도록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들은 한 마리도 잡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웬일이지? 이상하다. 여기에 물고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물고기들이 다 어디로 갔나? 밤이 새도록 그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벌써 날이 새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기 건너 바닷가에서 어떤 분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그가 말씀을 하시기를, 얘들아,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에? 배 오른편에다가 저 깊은 데다가 물고기를 던지라고? 아, 그물을 던지라고? 그들은 믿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배 오른편으로 으이샤 으이샤 한번 던져보자. 하나, 둘, 셋 하고 그물을 던졌을 때 어마어마한 그물에 거기에 물고기가 가득 잡혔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요. 왜냐고요? 그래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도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전지하시지요. 그리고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과 함께 있으면 그게 바로 곱하기 뭐라고? 곱하기 뭐라고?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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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능력을 내가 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어요. 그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해요. 그물이 찢어지도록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들 수가 없을 정도로 가득 차게 되었을 때 그들은 눈이 뉘웅 뉘웅 깜짝 놀랐어요. 그때 요한이 예수님이시다! 라는 얘기를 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그러면서 막 헤엄쳐서 예수님께로 갔어요. 제자들은 물고기를 딱 싣고 연차 은차 예수님께로 열심히 노를 젓고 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퀴즈를 내겠어요. 3에다가 무한대를 곱하면 뭐가 될까요? 무한대. <laughs> 그러면 100에다가 무한대를 곱하면 뭐가 될까요? 네, 역시 무한대예요. 작은 것을 곱하든 많은 것을 곱하든 상관이 없어요. 무한대를 곱하면, 예수님의 능력을 곱하면 무조건 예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작은 하트가 있어요. 예수님의 능력을 곱하면 예수님의 능력. 큰 하트가 있어요. 예수님의 능력을 곱해도 예수님의 능력. 나는 이거 잘 못하는데, 나는 나이가 어린데, 나는 우리 집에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능력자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에 곱하기를 하면 예수님께 나를 도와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하기만 한다면 나는 무한대의 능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곱하기예요. 예수님은 먼저 고기를 구워서 제자들을 먹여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곱하기 곱하기 예수님의 능력을 곱하기 할 수 있나요? 자, 선생님이 여기요. 자, 재밌는 걸 하나 보여주겠어요. 이게 볼펜이야, 볼펜. 이 볼펜은요, 자기 혼자는 한번 세워볼까요? 여기 세워볼까요? 설 수가 없어요. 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 목사님이 이 볼펜을 딱 잡았어요. 그랬더니만 목사님 어깨도 섰네요. 목사님 머리에도 섰어요. 볼펜이 막 날아도 다녀요. 볼펜이 글씨도 치고요. 춤도 추고요. 이 볼펜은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요. 똑바로 설 수도 있고요. 옆으로 누울 수도 있고요. 뒤집어 설 수도 있어요. 왜요? 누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맞았어요. 목사님이 딱 잡고 있으니까 이 볼펜은 나의 능력으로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자기 혼자는 할 수 없어요. 바로 이 볼펜과 같은 사람이 우리예요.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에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를 하면 예수님의 그 큰 능력이 내 능력이 될 수 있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은 꼭 기억하세요. 여기 포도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가지가 하나 뚝 떨어져 있네. 그러면 이 가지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요. 처음에는 싱싱해 보이지만 조금 있으면 말라서 수분이 이렇게 공급이 안 되니까 말라서 죽고 말아요. 그런데 이 가지가 예수님께 딱 붙어만 있다면, 예수님께 붙어만 있다면 어떻게 돼요? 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예수님과 늘 함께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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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나요? 우와, 정말 훌륭한 생각을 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비록 목사님과 마주 앉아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화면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예쁘게 예배 드렸나요? 그래요. 그 친구들은 계속 계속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다음번에 만날 때 목사님에게 설명 좀 해주세요. 자, 죄를 빼기, 그리고 믿음을 더하기. 오늘 배웠어요. 뭐를요? 그래요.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을 곱하기. 하, 이제 하나 남았네. 나누기. 나누는 게 뭘까? 엄마랑 아빠랑 언니 오빠한테 미리 물어봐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는 예쁜 우리 미취학부 친구들 되세요. 그렇게 할 친구들만 하나 더하기 하나는 십자가가 되고요. 십자가, 십자가. 둘 더하기 둘은 가위가 되고요. 십자가를 오려보자. 셋 더하기 셋은 고양이 수염이 되고요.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우리 아빠 고양이 야옹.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엄마 고양이 냐옹. 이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우리 애기 고양이 냐옹. <laughs> 넷 더하기 넷은 문어발이 되고요. 다섯 더하기 다섯은 기도선이 되지요. 하나님 아빠 정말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곱하기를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내 능력으로 가질 수 있게 돼요. 열심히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 늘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께 여쭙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앞서지 않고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코로나 빨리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가 예쁘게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아픈 사람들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피 묻은 손으로 이렇게 씻겨주시고 또 그들을 치료하는 의료진들과 관련자들에게 용기를 주셔서 지치지 않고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